어렵지 않으시죠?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고 고고하고 형형한 빛과 자태를 유지하는 고려 청자와 조선 백자.
조금 더 크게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모두 한 덩이의 흙에 열정과 상상력을 더해 만든 훌륭한 도예 작품들인데요. 만드는 사람의 손길에 따라 색과 모양이 달라져서 저마다 독특한 분위기를 풍기는 도예 작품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손길이 담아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명품 도자기 만들기에 도전할 텐데요. 볼수록 그윽한 기품을 풍기는 건강한 흙빛의 도예 세상으로 지금 달려갑니다. 오늘의 체험 주제를 찾아 흙과 자연이 가득한 시골길을 나섰는데요. 양쪽으로 펼쳐진 초록 들판을 따라 주제 찾기에 집중! 흙길을 밟으며 자연 속에 꽁꽁 숨겨진 오늘의 주제 근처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섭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정선입니다. 자, 어느새 성큰 가을이 다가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럴 때 뭔가 우아하게 앉아서 나만의 취미를 한번 가져보는 것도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아하게 할 수 있는 취미가 바로 요 옆에 있다고 하거든요. 오늘 한번 가서 배워보시죠.
시골 장독대의 항아리와 예쁜 꽃이 자라는 화분까지 오늘의 체험 주제는 바로 흙으로 만든 도자기 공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야, 아니 제가 오늘 이곳에 오면은 굉장히 우아한 취미를 배울 수 있다라고 해서 왔는데 이게 바로 다육이를 키우는 그런 취미였군요.
네, 네, 네,
와.
네. 근데 이제 이곳은 다육이도 보실 수 있지만 또 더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아니 다육이를 키우는 거 말고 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다고요?
네. 그 흙으로 뭔가 만들 수 있는 도예 체험을 또 함께 경험해 보실 수 있으세요.
아, 도예 체험이요?
네.
첫 번째 작품인 다육이 화분은요, 이름은 어렵지만 어린 시절 누구나 한 번쯤 접해봤을 핀칭 기법을 이용해 만들어 보기로 했는데요.
야, 지금 이렇게 이제 뭔가 도자기를 만들 것 같은 준비를 다 해놓으시니까 갑자기 긴장이 돼요, 선생님.
음, 네.
제가 이걸 잘 만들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실 게 없는 게 이제는 뭘 만든다, 뭘 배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흙을 가지고 내가 편하게 논다라고 생각하시면 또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흙을 가지고 논다.
네.
그러면은 저는 일단 놀 준비는 <laughs> 제대로 돼 있거든요. 그럼 한번 만들어 봐야 될 텐데 제가 어떤 걸 만들면 좀 손쉽게 예쁘게 만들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음, 네. 아, 뭐 특별하게 만들고 싶으신 게 좀 있으세요?
글쎄요, 저는 그냥 일단 좀 간단한 거?
네.
잘 만들 수 있는 거? 네, 추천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이제는 다육이를 키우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 다육이를 심을 수 있는 화분을 좀 주로 많이 만들기도 하는데 화분은 어떤 특별한 형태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laughs> 만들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럼 그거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화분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
네. 근데 이제는 화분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게 핀칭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네네.
핀칭이요?
어떤 물레나 어떤 특별한 도구 없이도 우리가 손으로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작업이에요.
손으로 만드는 도자기 작업, 핀칭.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러면 저하고 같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그러실까요?
<laughs> 네.
별다른 도구 없이 양손만을 이용해 만드는 핀칭 기법.
이 흙을 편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그 다른 목재나 편하게 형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손바닥을 이용해 흙을 둥글게 말고 엄지로 중앙을 꾹꾹 눌러 그릇의 형태를 맞춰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쳐주시고요. 예, 이 치는 과정에서 우리가 만들 때 그러니까 편하게 만드시는데 그 주의해야 할 점이 크게 한 가지가 있어요. 흙 속에 공기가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흙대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그 불을 거치기 때문에 그 흙 속에 공기가 들어가면은 그 굽는 과정에서 이게 파손으로 연결되거든요. 어렵지 않으시죠?
네, 어렵지는 않은데 제가 잘 하고 있는 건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네네. <laughs> 예, 잘하고 계세요.
<laughs> 네.
그러니까 흙 속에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고, 그다음에 어떤 형태의 모양이든지 흙의 두께가 또 좀 일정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이제 이게 만들고서 이제 이게 이대로 있는 게 아니라 건조 소성 과정을 거치면서 수축을 해요.
네.
그러니까 한 20% 정도 준다고 볼 수 있는데 그때 두께가 다르면은 수축 과정에서 변형이 와요. 그래서 일정한 두께가 될 수 있도록 이제 손으로 이렇게 주물주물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이런 그 방망이에 이런 무늬가 있어요. 꼭, 예, 예. 이런 무늬 있는 방망이를 이용하셔서 여기다가 한번 좀 무늬를 한번 내줘 볼까요? 근데 예, 그러면 이제 이런, 예, 재밌는 문양이 나오죠.
우와. <laughs>
어느 정도 형태를 갖춘 화분에 예쁜 무늬를 넣기 위해 방망이로 팡팡 두들겨주는데요.
잘 못 만들었던
정말 멋진 빗살 무늬 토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떤 흙의 자기
초보자인 저를 위해 선생님이 나섰는데요.
그 항아리 만들 때 수레질을 하죠. 이렇게 방망이질을.
네.
그런 수레 문양이기도 한데 인화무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인화 도장 무늬 해가지고 도장으로 이제 문양을 또 내주셔도 괜찮아요.
인화무늬.
찍어서 한번 해보세요.
우와. 요렇게 낼 경우에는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좀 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이제 다음은 이제는 우리가 다리를 만들어 볼게요. 편하시죠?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네. 네. 재밌어요.
<laughs>
<laughs>
먼저 이제 다리를, 우리가 이제 다리를 3개를 만들어줘요.
네.
4개를 만들어주면 균형이 안 맞아요.
아, 그래요? 4개가 더 잘 맞을 것 같은데 또 3개를 만들어야 되나요?
네네. 3개를.
아, 지금 여기 있는 이 화분이 핀칭 방법을 이용해서 직접 만드신 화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와. 근데 정말 왜 요즘 화분 보면은 너무 매끈하기만 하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약간은 투박해 보이고 약간은 좀 거칠어 보이는데 이게 훨씬 더 잘 어울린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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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제는 이 그 화분은 또 일반 용기하고 다르게 그 식물이 살아있는 생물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도자기가 좀 숨을 쉬어줘야 더 좋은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유약을 막 그 겉에 바르는 유약인데 유약을 안에는 유약을 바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이제는 두껍게도 발라주지 않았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붙이면.
네. 그렇게 동그랗게 붙여도 괜찮고요. <laughs> 예. 그 흙하고 물하고 섞여 있는 이런 상태인데 이런 걸쭉한 상태의 어떤 이런 슬립을 발라줘야 돼요.
네.
그러면 잘 안 떨어집니다. 네.
아, 접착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쉬우세요. 그러니까 흙을 붙여주는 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붙일 곳에 살짝 표시를 해두세요. 어디 표시하셨어요? 네, 여기. <laughs> 여기도 표시해 주시고 이쪽에 그리고 균형이 맞아야 되니까.
네. 꼭 이렇게요.
네, 표시해 주시고
동그랗게 빚은 흙으로 세 개의 짤막하고 귀여운 다리를 완성했는데요.
먼저 붙여주고 네.
그다음에
네, 네. 붙일 곳에 네.
선생님의 다리와 조금 다르게 생겨서 똑바로 설 수 있을지 궁금하긴 하네요.
고정을 시켜주는.
고정해 주시고 네. <laughs> 가운데 물 나갈 수 있는 구멍만 뚫어주시면 돼요. 네, 원을
아.
조각칼을 들고 조심조심 물 빠진 구멍도 뻥 하고 뚫어줍니다.
그려서 뚫어주면 됩니다.
우와.
네. 이렇게 그러면은 예, 예.
우와. <gasps> 오.
<laughs> 예.
오, 이게 이렇게 쓰네요?
간편하게. 네, 네.
<laughs> 사실 저는 만들면서 선생님 편하게 놀아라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놀면서도 뭔가 마음 한구석에 이게 제대로 쓸까 화분이 될까 했는데 정말 쉬운 방법으로 이렇게 만드니까 화분 모양이 나왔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야, 감동이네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뭘 만들어야 된다라고 늘 어떤 강박관념을 갖기 때문에 사실 어려운 거지, 그 흙을 가지고 편하게 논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우리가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좀 만들어 볼 수도 있고 또 재미있는 것들을 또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흙을 만지는 어떤 가장 원초적인 이런 그 소재와 원초적인 방법으로 우리 생각하고 있는 어떤 그런 형태를 형상을 만들어 간다는 게 거기서 어떤 그 도예의 가장 큰 재미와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야, 좋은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핀칭 기법을 이용해서 아주 간단하지만 멋진 화분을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 핀칭 기법 이외에도 사실 보통 다른 기법을 사용해서 좀 맨들맨들하게 만드는 게 또 있지 않나요?
네. 네, 여러 가지 방법이 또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만드신 방법은 특별한 기술이나 어떤 특별한 교육을 받지 않으셔도 누구나 다 편하게 만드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또 이거 지금 만드신 거하고 또 비슷한 방법으로 코일링 방법이 있어요.
코일링.
네네.
오.
그러니까는 이렇게 흙을 긴 가닥을 만들어서 형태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긴 가닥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는 이거는 아까 조금 전에 핀칭으로 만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렵다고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동그랗게 좀 길게 돼야 되는데 처음 하시는 입장에서는 이게 동그랗게 안 되고 지금 하신 것처럼 이렇게 되실 수가 있죠.
네.
코일 과정에서 공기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도예 기법 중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코일링 기법. 주의력과 팔의 힘, 손가락 힘 조절이 성공 포인트인데요.
일정하게 손가락의 힘을 일정하게 하셔가지고 긴 가닥을 만들어 주시면
가닥을 만들 때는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또 일정한 직경의 크기가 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일정하게 힘을 하고
그럼 이번에는 컵을 만들어 볼게요.
이걸로? 네. 네.
이제 컵을 만들려면 먼저 바닥판이 있어야 돼요.
아, 그쵸.
바닥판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런 긴 가닥과 코일을 만들어서 이제 쌓아 올리는 형태입니다.
도예의 또 다른 기법인 관상 기법을 이용해 컵의 바닥을 만들어주는데요. 관상 기법은 방망이로 두드리거나 밀대를 이용해서 점토를 펴서 일정한 두께의 점토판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컵을 만들 테니까 컵을 바닥면을 자를게요. 어떤 우리가 형태를 이제는 만들 때 이게 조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크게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수축 과정이 한 20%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처음에 만든 크기보다 약 20% 정도 줄어든다고 생각하고 만들면 되는 거네요.
네. 좀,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적당한 크기로 오려낸 점토판 위에 흙물인
슬립을 발라줘요.
슬립을 위에다가
슬립을 바르고 만들어둔 가락 모양의 점토를 꾹꾹 눌러가며 컵의 옆면을 만들어주는데요.
이렇게 흙 붙여주는 게 이렇게 눌러서, 네, 그냥 올려주는 게 아니라 누르면서.
누르면서. 오.
상관이 없는 건가요?
코일을 이용해 컵의 모양과 크기를 자유자재로
아, 그렇진 않아요.
이렇게 올릴 때마다
결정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팍팍 눌러가지고 좀 따뜻한 분들이
컵도 이제 거의 다 완성돼 가는데요.
차게 해야 돼요?
아, 그렇진 않아요. 다양한 형태의 큰 기물들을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전기
그러면은 저는 여기 위에 두 칸만 이렇게 정리를 하고 요 밑에는 코일 모양, 줄 모양을 그대로 살릴게요, 선생님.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이제 여기다가 손잡이만 붙이면 <laughs> 멋진 컵이 완성이 되겠네요.
네, 네.
오.
근데 이제는 그 주의하실 점은 약간 약할 수 있어요.
네.
붙였을 때. 그러니까는 좀 하시고 조금 약해.
까지만 한번 하고 다시 할게요.
머그컵도 멋지게 완성!
예. 오.
정선 씨 뭐 하세요?
저요. 아, 이거 흙으로 뭐 맛있는 거 <laughs> 만들어 드실런지 이게 반죽을 밑반죽, 흙반죽 이걸 하시는 거래요. 근데 어우 이게 무게도 꽤 나가고요. 선생님, 근데 이 작업을 왜 하는 거예요?
작업한 게 이렇게 반죽을 해주면 서로 흙들이 밀도도 높아지고, 그리고 작업을 물레 성형을 했을 때 좀 더 이렇게 원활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안에 기포도 빼주고, 흙에 기포도 빼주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펀칭이나 그 코일 작업을 했을 때 이렇게 흙을 이렇게 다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종의 그거랑 비슷한 작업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이 흙이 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는 안 되니까요. 이렇게 반죽을 해주는 거예요.
<laughs>
아무래도 좀 힘드시겠는데요, 그거는.
네.
<laughs> 하기에는 좀 힘드실 거예요.
<laughs> 아, 그러면 물레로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흙반죽을 요 모양으로 딱 만들어서 요걸 이제 물레 위에 올린 다음에 작업을 한다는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그 Oh my love 그거 작업할 때 요게 꼭 필요하답니다. 그럼 한번 하러 가보실까요? 아, 잘생겼다.
자, 이렇게 하면 중심이 맞죠? 이제?
네, 이제 흔들리지도 않네요.
그러면 그릇을 만들기 위한 기본 작업은 끝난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눌러줘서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gasps> 어머,
이 부분을 이용해서 이제 그릇을 만드는 겁니다. 들어가죠?
오,
그리고 이렇게 살짝 펴주시면 모양이 됩니다.
우와,
자, 이게 첫 번째 단계고요.
우와. <laughs>
두 번째는 이제 이게 구멍이 뚫렸으니까 이걸 이렇게 찝어서요.
네.
쭉 두꺼운 부분을 이렇게 얇게 뽑아주시는 거예요.
어머.
자, 이렇게 한번 뽑아졌죠? 좀 더 커졌어요.
네.
그럼 다시 손에 물을 더 묻혀서 좀 더 얇게 자, 더 커졌죠?
이야.
그러면 기본적인 그릇 모양이 됐어요. 그죠?
네.
여기서 이제 원하시는 모양의 어떤 그 그릇들을 여러 가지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걸 옆으로 더 눌리면 접시가 되고, 이렇게 더 모아주면 좀 더 뾰족한 컵이 되고요.
음.
더 조금만 벌리면 그릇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제가 컵을 만들어 볼게요. 컵은 좀 더 뾰족해야 되니까요. 이렇게 모아서 바닥을 먼저 벌려주고요. 바닥을 벌려준 다음에 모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감싸주고 이렇게 모아주시면
오.
완성이 됐으면 여기 흙이랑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분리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네.
그럼 이게 나무 헤라를 이용해서 여기 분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선을 주고 이렇게 내리십니다.
와.
자, 이 흙이랑 그릇이랑 경계가 생겼어요.
네.
그러면 이제 뒤에 아까 흙 자를 때 썼던 낚싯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예. 그러면 떼내시면 되죠.
컵이 정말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제가 한번 떼내볼까요?
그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이게 찌그러지잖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 하단 부분을 이렇게 들어보세요.
네. 하단 부분을.
이렇게. <laughs> 여기 놓으세요.
어머! 세상에. 이야, 선생님. 아니, 이렇게 순식간에 이렇게 예쁜 컵이 나올 줄 누가 알겠어요? <laughs> 오.
자, 그러면 이제 직접 해보시는 겁니다.
제가요?
네.
저도 이렇게 예쁜 컵이 나올 수 있겠죠? 한번 해봐야죠, 그럼.
네, 해보셔야죠.
<laughs> 이야, 진짜 신기해.
보셨으니까
선생님의 막강한 도움을 받아 저도 물레 작업에 도전했습니다.
오. 오.
잘하시네요. 네.
오.
아, 좋습니다. 흔들려도 좋아요.
오. 이렇게 해서 점점 밑으로 좀.
네. 한 번에 훅 올라오면 안 되고요. 조금씩.
초보자들이 도전하기에는 조금 어렵기
좀 더 커졌죠?
네.
때문에 전문가인 선생님들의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손이
도움은 필수라고
돼.
딸려가시면 안 돼요, 물레.
하는데요.
쭉. 도 느끼실 테고, 그리고 뭔가 굉장한 보람을 느끼실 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언제가 제일
이렇게 돼서요. 이렇게 세우셔서 이렇게 그 자리를 유지하세요.
이렇게 세우고,
자른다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유지해서 가만히 계시면 파고 들어가니까요.
오,
그 정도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쭉.
됐습니다.
떨립니다.
네.
사실 이 물레 작업은 되게 해보고 싶었던 작업이기도 하고 처음 해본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떨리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예.
이렇게 아래서부터. 헉! 와, 완성!
너무 잘했다.
네, 잘하셨어요.
<laughs> 칭찬해주세요, 선생님.
네네네, 훌륭합니다. 이거는
선생님의 컵과는 또 다른 나만의 명품컵 완성!
하세요.
<laughs> 선생님, 이제 이거 우리가 구우면 되잖아요.
네.
여기 가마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오!
근데 오늘 이제 만드신 거를 바로 가마에 넣고 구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아, 그래요?
이제 얘를 이제 건조 과정을 거쳐요. 이제 다 마른 다음에 이제 가마에 넣고 구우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만드신 게 이제 건조가 다 되면은 건조된 거를 여기다 넣고 이제는 제임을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넣고 차곡차곡 쌓는 거를 제임이라고 그럽니다.
네.
그래서 다 쌓아서 이제는 한번 초벌 구이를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초벌된 거를 가지고 또 유약을 발라요. 그러니까 뭐 그 원하는 색깔에 따라서 여러 가지 유약도 바르고 또 뭐 기본적인 뭐 투명유나 제유 같은 걸 발라서 또 청자유도 바르고 그래서 다시 한번 넣고 두 번 소성을 하죠.
네.
그러면 그 과정을 거치면은 이제는 그 사용하실 수 있는 예쁜 도자기가 나옵니다.
오, 아니 그러면은요, 여기에 가마에다가 넣고 굽고 다시 한번 유약을 발라서 굽고 그 기간이 어느 정도나 걸리는 거예요?
네. 저희가 한 3주 정도 그 기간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3주. 3주.
<laughs> 네.
3주 후에 그럼 제가 다시 여기를 방문하면 되는 건가요?
이제는 다시 오셔도 괜찮으시고요. 다시 오시기가 힘드신 경우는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네. 근데 대부분 이제 저희가 있는 이 작업장이 자연과 함께 있기 때문에 또 나들이 삼아 또 다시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바로 완성된 작품을 만나볼 수 없는 아쉬움을 온실 가득 자라고 있는 다육이를 만나는 것으로 대신했는데요. 각각 다른 모습의 개성 만점 다육이도 정말 귀엽죠?
네, 여기 있는 그 다육이들은 제가 다 발아시켜서 키운 것들이라 저한테는 좀 자식 같은 <laughs> 존재들이에요.
네. 아, 그럼 지금 여기 있는 다육이들이 다 직접 아기를 이렇게, 헉, 세상에.
아, 네. 네, 네. 네. 여기까지 이제 어렵게 오셨으니까 제가 하나 또 선물로 드릴게요.
네.
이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한번 골라보세요.
정말이요?
<laughs> 네.
근데 다 너무 예뻐서 뭘 골라야 돼?
네.
요거 되게 예쁜데요?
아, 네.
요거?
얘는 이름이 수라고 그래요.
수.
네.
어머, 이름도 굉장히 예뻐요.
이 화분에 만드신 거하고 비슷한 화분인데 여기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제가 심어서 한번 드릴게요. 보세요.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예쁠 것 같아.
여기는 다른 것보다도 이제 키우기 굉장히 쉬워요.
3주 후에 만날 작품을 기다리며 오늘은 선생님이 직접 만든 화분과 고이 길러온 다육이를 선물로 주셨는데요.
아까
늘 이렇게 도예 체험이 끝나면 직접 만든 화분에 다육이를 심어 선물한다고 합니다.
물이 잘 빠지는
아이,
자, 여러분 오늘 함께 하셨던 도자기 체험 어떠셨어요? 사실 도자기라고 하면 굉장히 어려운 느낌이 많았는데 제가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정말 쉬우면서도 재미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올가을에는요, 나를 닮은 도자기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만히 보고 있으면.
자연 속에서 한 덩이의 흙을 이용해 때론 장난스럽게 또 때론 진지하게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자연의 예술 도예. 손으로 빚어 손의 감각을 나타낸 도예 작품에는 자연스러운 멋과 운치도 담고 있는데요.
오.
푸른 들과 흙냄새를
오.
아, 좋습니다.
맡으며 자연 속에서 만끽한 색다른 체험.
흔들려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점점 밑으로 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자연으로 돌아가 몸과 마음의 건강도 다지고 내 손으로
손이
돼.
나만의 개성이 담긴 명품 도자기도 만들고 일석이조
딸려가시면 안 돼요. 근데
도 느끼실 테고 또 뭔가 굉장히 보람을 느끼실 때가 있을 것 같아요.
웰빙 도예 체험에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언제가 제일
이렇게 돼서요. 이렇게 세우셔서 이렇게 그 자리를 유지하세요.
이렇게 세우고
자른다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유지해서 가만히 계시면 파고 들어가니까요.
오,
그 정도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쭉.
됐습니다.